잠깐 영상 좀 하나 켰습니다. 와이프 지브이팔십 지금 한 일곱, 여덟 분 연락 오셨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정식 출고 차량이고요. 신차 가격이 팔천만 원짜리 차량입니다. 제조사 에이에스가 오 년에 십만이 살아있고요. 지난 앞전에 유월 달에 영상 올린 차량이었는데 제가 문제가 있어서 안 판 게 아니라 제가 지구공이 없어서 못 팔았던 겁니다. 오늘 아침에 차량이 나와서 지금 부랴부랴 이전 영상을 올린 거고요. 지금 현재 이십이 년 삼월 출고 오 년에 십만 에이에스가 풍부 살아있는 차량 육만 삼천 킬로미터, 신차 출고가액은 팔천만 원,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삼 점 영 디젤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썬루프까지 들어간 모델이고요. 고객님들이 자꾸 이 점 오 가솔린을 없냐고 물어보는데요. 주위에 물어보십시오. 삼 점 영 디젤을 타보신 분들은 왜 육 기통의 힘과 연비를 좋아하는지요. 참고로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차량을 안 타보신 분들이 맨날 그런 얘기하는 겁니다. 지난번에 제가 그런 얘기했죠. 이 점 오 가솔린 그랜저 엔진보다 삼 점 삼 차가 좋다고요. 연비 막, 막 샌다고 막 줄줄 나온다고 세금 많다고. 세금 십만 원 차이밖에 안 납니다. 근데 이 점 오 가솔린하고 삼 점 영 디젤하고는 연비 차이가 정말 많이 납니다. 저희 표준 연비 십삼, 십오 나옵니다. 가솔린은 팔에서 십밖에 안 나옵니다. 그리고 세금 부분 십만 원 차이밖에 안 납니다. 또한 제가 삼 주 전에 현대자동차 서비스센터에서 엔진오일, 가죽 핸들, 엉덩이 등받이 시트 전부 다 신품으로 에이에스 받아놨습니다. 자꾸 전화가 많이 오거나 댓글이 달려서 이런 영상을 찍은 거고요. 영상 참조해서 지브이팔십 관심 있는 분들은 전화를 주십시오. 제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휠, 당연히 여자가 타다 보니까 휠에 상처가 많아서 휠을 네 짝 다 갈아드린다는 얘기고요. 휠 플러스 앞범퍼 신형 개조, 지브이팔십 신형 개조로 바꿔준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최신형 이십사 년식 범퍼로요. 그거 업체에서 백팔십만 원입니다. 휠 그릴하고 앞에 센서까지 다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백만 원 득템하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조금 싸게 저렴하게 가져가셔도 됩니다. 관심 있는 분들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